오늘은 테슬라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테슬라는 테슬라 전문으로 취급하는 캐피탈을 이용하게 되면 저금리에 빠른 출고 가능한 재고를 선택할 수 있고 전기차 보조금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모르시고 그냥 구매하는 경우가 많아 이 영상을 준비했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재고들은 캐피탈에서 미리 주문을 넣어두고 할인을 받거나 보조금을 먼저 받아둔 재고들입니다. 이런 재고들로 하게 되면 대기 없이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모든 캐피탈에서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테슬라를 취급하는 캐피탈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런 곳 말고 고객님께서 개별적으로 알아보신 곳에서는 재고가 없거나 금리가 비쌀 수 있습니다. 저희는 테슬라를 취급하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할인이 더 들어가거나 견적이 더 저렴한 곳으로 비교해서 견적을 드리고 있으니 문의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물론 캐피탈 재고들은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진행하려고 하셨던 분들이 렌트리스 견적을 받아보시고 렌트리스로 많이들 출고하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캐피탈에서는 대량 구매를 통해서 할인받은 재고들로 하여금 이전보다 훨씬 저렴한 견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가 차량이라고 해서 캐피탈 자체적으로 추가 할인을 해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현재 주니퍼 같은 경우 대기기간 꽤 걸리지만 이런 선구매 재고로 하게 되면 빠른 출고도 가능하고 생각보다 납입금이 저렴해서 할부에서 렌트나 리스로 갈아타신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렌트리스도 인수용 견적을 받게 되면 내 차로 만드는데 총 비용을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모델 Y 주니퍼 재고 리스트입니다. 테슬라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캐피탈에서만 이렇게 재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재고뿐 아니라 견적부터가 다르기 때문에 테슬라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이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테슬라는 테슬라를 취급하는 캐피탈과 딜러에게 문의를 하셔야 합니다. 이런 특가 재고들은 예고 없이 나오기 때문에 미리미리 문의 남겨주셔야 저희가 나왔을 때 바로 진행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는 렌트리스로 출고하게 되면 국고보조금이 추가로 나오게 되는데요. 차종에 따라서 최대 백팔십만 원까지 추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견적도 저렴하지만 렌트리스는 초기 자금 없이 무보증도 가능하고 대출로 잡히지 않아서 개인이나 사업자의 대출 한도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당연히 신용등급도 떨어지지 않고 대출 관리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는 셈이죠. 그래서 요즘 하허호 같은 렌트 번호판의 테슬라가 많이 보이는 이유입니다. 이번 주니퍼는 저렴한 차량 가격과 추가 보조금 등이 적용되었고 금리 인하로 인한 캐피탈이 예전보다 저렴해져서 구입하시기에는 최적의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재고 물량은 한정적이고 보조금도 빠르게 소진 예상되니 빠른 견적 문의로 재고 선점하시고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마무리하면서 이번 주니퍼의 주요 달라진 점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모델은 정말 다양한 부분이 변경되었습니다. 일단 모델 쓰리 하이랜드 모델과 마찬가지로 서스펜션이 개선되었고 휠 및 타이어가 업그레이드 되어서 승차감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더욱 부드러운 승차감과 고요한 주행 환경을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차량 도어에는 어쿠스틱 글라스라는 새로운 글라스가 적용되어 외부 소음이 더 차단됩니다. 그리고 이 모델도 ambient light가 적용되었으며 도어 측면에 스피커가 추가되어 기존에 비해서 좀 더 좋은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운드적인 부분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완전히 접을 수 있는 이 열 전동 시트가 적용되었고 모델 쓰리 하이랜드 모델과 마찬가지로 이 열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활용도는 유저분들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요. 통풍 조절 등이 가능하고 엔터테인먼트 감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잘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배터리 용량이 더 업그레이드되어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더 주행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테슬라 조인 캐피탈의 견적과 재고 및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